안녕하십니까, 장인석입니다. 이번 시간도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신당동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신당 십 구역 알아볼게요. 중구 신당동 이백삼십육의 백 번지 일대 오만 천육백사 제곱미터. 조합원이 약 육백육십 명 정도 되고요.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서울시 신속통합기획 대상지로 이제 선정이 됐죠. 예. 현재, 어, 정비계획 수립 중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구일 이후에 일 년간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이천육 년에 정비구역 지정돼서 조합 설립 인가 됐고요. 사업시행인가까지 진행됐었는데 조합 설립 무효 소송으로 무산이 됐고요. 그래서 이천십오 년에 정비구역에서 해제된 전력이 있습니다. 이, 사, 오 호선 동대문 역사 문화공원역하고 이, 육 호선 신당역과 인접해 있습니다. 장충초, 흥인초, 청구초, 광희초, 또 장충여중, 한양중, 한양공고, 장충중고교, 성동고 등 교육 인프라가 아주 우수해요. 인근 충무아트센터 부지에 중구청 이전 계획이 있어요. 이천이십일 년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했다고 합니다. 지하 육 층에서 십육 층 규모로 이천이십오 년 완공 계획이 있어요. 중구청이 이전하면 신당 십 구역의 입지 가치가 상승할 걸로 예상됩니다. 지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아주 뭐 입지가 너무너무 좋네요. 예. 여기 이제 떡볶이 골목이 여기 이제 그 인근, 바로 인근에 있죠. 예. 현지 부동산을 좀 다녀봤더니 다세대가 많지 않은 지역입니다. 그나마 있는 몇 개는 이미 여러 차례 손바꾸고 있었다. 이 말은 뭐냐면 초기 투자 비용이 많이 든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피는 오억 정도 붙어 있고 대부분 월세로 있기 때문에 초기 투자금이 약 십억 원 필요하다. 전세를 못 끼고 이제 월세로 끼니까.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인 뒤로는 거래가 뜸한 상황이죠. 실수요자들만 살 수 있기 때문에. 네이버 부동산에는 매물이 하나 있는데 단독을 근생으로 용도 변경한 물건입니다. 매가가 십칠억 육천만 원 정도 됩니다. 원래 근생은 이제 그 상가 등 부대공시설이나 이제 오피스텔을 받는데 이런 경우에 이제 근리, 저 권리가액이 아, 조합 분양가보다 이제 높으면, 아, 아파트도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또 권리가격이 아주 많게 되면 이제 아파트와 또 상가도 받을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 좀 비싸서 그렇지 또 메리트가 있을 수도 있죠. 동네는 이제 많이 낡았어요. 예, 그래서, 어, 재개발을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 이제 드는데요. 신당 오육동 모아타운 후보지. 서울시가 이제 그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아, 중구 신당동, 어, 오십 다시 이십일 번지, 신당동 백이십이의 삼, 신당동 백오십육의 사 등을 소규모 주택정비 관리계획 수립 대상자로 이제 선정을 했어요. 세 개 지역은, 어, 이 호선 신당역 남측 신당 오육동에 해당됩니다.
지역 전체로는 노후된 다세대 밀집 지역, 동쪽 성동구 인근과 비교적 신축 빌라가 많은 지역이 혼재되어 있고 이 호선 신당역 인근 지역은 노후화된 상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현지 부동산 업소들은 대부분 모아타운 후보지 지정 후 외부인들 문의가 많지만 정작 동네 분위기는 잠잠하다고 합니다. 후보지 발표 이후 매가 변동도 크지 않은 편이라고 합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권리산정 기준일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사일이죠. 그래서 이날 이후에 건축 허가를 받은 것부터는 어, 현금 정산 대상이죠. 그래서 이제 신축이 더 이상 생기지는 않을 것 같아요. 구역 내 일부 지역에서 모아타운 추진 움직임이 있었지만은 지금은 조용하다고 합니다. 백오십육의 사 번지 구역에서 성동구 래미안 하이베리 단지 사이는 지역주택조합이 동의서를 징구 중이에요. 이 또한 주민 호응이 신통치 않다는 게 인근 부동산의 전언인데요. 이 구역이 신당 오동에서 가장 노후도가 높은 지역이라고 합니다. 중구청 주택가 관계자한테 전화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서울시가 모아타운 후보지를 지정해도 결국은 주민들이 동의하고 주도해서 소규모 정비사업으로 추진해야 한다. 그러면서 이 지역은 상인의 힘이 강하고 원주민들도 적극 호응하는 분위기는 아닌 것 같다. 이렇게 되면 이제 어, 진행이 힘들죠. 아무리 뭐 서울시에서 모아타운 후보지로 이미 선정이 됐다고 해도요. 예. 다른 곳들은 이제 그 모아타운 후보지로 이제 서울시가 선정을 해준다고 하니까 이제 공모를 해죠. 그래서 공모를 하면 서울시가 심사해서 후보지로 선정하는데 여기는 이미 후보지로 선정이 된 곳인데도 어, 역시 주민들의 열의가 가장 중요한 거죠. 재개발에서는. 예. 지도를 보시면은 어, 신당역 더블 역세권, 예, 지금 세 군데가 보이는데요. 위치는 뭐 아주 좋죠. 예. 오른쪽에 성동고등학교가 있고요. 그리고 청구역도 바로 가깝고요. 현지 부동산을 계속 살펴봤더니 이천이십일 년에 모아타운 발표되면서 한두 개 매물이 거래가 됐다고 해요. 외지인들이 꾸준히 문의오지만 어, 그래도 잠잠한 편이다. 이곳에 가시적인 움직임이 나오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다. 이렇게 말을 하네요. 매물은 별로 없답니다. 그래도 또 매물도 싼 편은 아니다. 월세 임대가 많아서 실투자금이 큰 물건이 많다. 얼마 전 모아타운 문의 온 손님에게 순수 갭투자형 매물로 추천해서 팔았다. 사 점 육억 빌라인데 전세가 삼억 오천, 실투자금 일억 천짜리라고 합니다. 투자 금액은 진짜 얼마 안 드네요. 아직까지는. 재개발과 무관하게 이 지역은 장기적으로 매물 가격이 오를 가능성이 큰 지역이라고 본다. 그렇죠. 아무래도 더블 역세권에 또 서울 도심이고 하니까. 현지 부동산의 추천 매물 중에서 특이한 건 없습니다. 실투자금 일, 이억대 물건은 성동구 쪽 노후화가 심한 빌라 지역에 몰려있는 것 같아요. 네이버 부동산의 매물이 한 세 개 정도 올라가 있는데 한번 좀 살펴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예. 어, 현지에 가서 한번 이렇게 자세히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사진으로 보시는 곳입니다. 신당 오동 모아타운 후보지입니다. 성동구 인근 지주택 추진하는 지역이고요.
장기 투자 유망지로 청구역 북측 신당 십 구역 사이 다세대 밀집 지역을 한번 살펴봤어요. 아, 이십에서 삼십 년대 노후주택 밀집한 지역입니다. 단독 다가구가 구십 퍼센트 이상, 다세대가 아주 적어요. 그러면 초기 투자 비용이 이제 아무래도 좀 많이 들겠죠. 인터넷 등에서 이 지역의 역세권시프트 추진이 시작됐다는 말이 있는데 구체적으로 확인된 사실은 없어요. 현장에서는 잘 그렇게 분위기가 감지가 안 되는 것 같아요. 현지 부동산 업소들도 재개발 움직임은 없다고 확인을 해줬어요. 청구역 더블 역세권의 평지인 점, 또 노후도 등을 볼 때 장기적으로 재개발 가능성은 크고 재개발이 아니더라도 꾸준한 가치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신당역과 청구역 사이에 왼쪽 편으로, 예. 그 밑에가 이제 신당동 떡볶이 도시재생구역이고요. 그리고 왼쪽이 아까 그 신당 십 구역 신속통합기획 선정된 곳이죠. 위치는 뭐 상당히 좋네요. 사진을 보시면은 여기가 다세대보다는 이제 주로 다가구가 많아서, 왜 그러냐면 이제 왜 다가구가 많냐면 다른 지역 같은 경우는 그 다가구로 업자들이 사가지고 다세대로 이제 신축 다세대를 지어서 이제 분양을 하죠. 그러면 손님들이 이제 갭 투자로 전세 끼고 많이들 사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아마 이제 그 인근에 동대문 시장도 있고요. 또 그 서울 광화문이니 종로하고 가깝잖아요. 그러니까 직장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월세 이제 수요가 많다 보니까 다가구 주인들이 굳이 이걸 다세대 지으려고 하는, 어, 빌라 업자들한테 안 팔아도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수익 사업으로 이렇게 갖고 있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데가 아무래도 이제, 어, 재개발 추진할 때 좀 동의율이 좀 아무래도 떨어지겠죠. 예. 여기 또 가로주택 정비 사업하는 곳이 또 있어요. 신당동 삼백구십에 오십육 일대입니다. 여기 지도에 보시면은 노란 선으로 이렇게 표시해놨죠. 청구역에서 서쪽 광희문 방향으로 도보 오에서 칠 분 거리인데요. 현재 동의서 징구 초기 단계래요. 현지 부동산 업소는 동의서 오십 퍼센트 정도 받은 상태라고 합니다. 사실인지를 확인해 봐야 되고요. 현지 부동산 추천 매물은 다세대 매가가 사억 이천이고 평당 삼천오백원만 원 부르는데 가격 조정 가능하다고 합니다. 가로주택 정비사업이 이제 규모는 작지만 동의서만 이제 걷어서 팔십 퍼센트 동의서만 받아서 걷어서 조합설 인가하고 그러면 굉장히 그 빨리 진행이 돼서 이제 아파트로 입주할 수 있기 때문에 또 장점도 있죠. 그리고 어, 조합 설립이 되기 전까지는 어, 일반인에게 이제 알려지, 알려지지 않기 때문에 잘, 어, 아무래도 프리미엄도 많이 붙지 않고 해서, 어, 투자 가치도 높죠. 예. 에스에이치 정밀 분석에 선정됐다고 그러네요. 예. 이미 주민 설명회를 이제 했나 봐요. 예. 뭐 동네는 재개발해야 될 것 같네요. 예. 좁은 도로가 이렇게 있다는 것은 재개발을 해야 된다는 거죠. 예. 장기 투자 유망지로 장충동 이가 백십이 번지 일대를 한번 뽑아봤어요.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역과 동대입구역 사이 왼쪽 블록입니다. 사만 육백사십팔 제곱미터. 이천이십일 년에 서울시 신속통합기획에 응모했다가 탈락했다 그러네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사일 날 신통기획 미선정구역을 대상으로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다 묶었는데 거기에 이제 묶여있어요, 현재. 이천사 년 유월에 재개발 예정구역으로 지정됐다가 이천십삼 년 시월에 해제된 이력이 있는 곳입니다. 역시 여기도 재개발을 해야 될 그런 동네죠. 자, 여기죠. 예. 여기 이제 그 유명한 냉면집이 각각 그 군데 있는데, 예.
현지 부동산에 따르면 토지 등 소유자가 사백 명이 채 안 된다고 해요. 신통기획 선정되면 천백 세대 정도 들어올 걸로 예상하는데 일반 분양분이 많아서 사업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이제 보시네요. 삼 년 전에 평당 이천에서 이천오백만 원 하던 게 지금은 사천에서 사천오백만 원 부른다. 이천이십이 년 신통기획 선정되면 오천에서 육천만 원 이하로는 사기 어려울 것 같다. 이천이십일 년까지 한바탕 외지인 매수바람이 불었다. 가격이 그래서 많이 올랐네요. 이천이십일 년에 신통기획에서 떨어진 이유가 박원순 시장 시절 역사도심이라고 해서 높이 제한을 걸어놨기 때문이래요. 오세훈 시장이 재선되면 이 문제 풀릴 것으로 낙관하는 분위기입니다. 이 구역은 장충동 지구단위 계획구역에 속하면서 역사도심 기본계획이 적용된 지역으로 십육 미터 오 층 이하의 고도 제한을 적용하는 곳입니다. 다세대가 많지 않고 대부분 단독주택이기 때문에 노후도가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압도적으로 높다 그래요. 어쨌든 어떤 방법으로든 재개발을 하긴 해야 되겠는데, 한편 서울시는 이천이십일 년에 이 지역을 신도시에서 제외시키면서 이십삼 퍼센트에 달하는 주민 반대율을 탈락 사유로 제시한 바가 있습니다. 현재 재개발 찬반 여론이 나뉘어 있는 상황이에요. 예. 이런 데는 주민동의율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주민동의율이 안 나오면 뭐 아무리 뭐 서울시에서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 거죠. 현지 부동산 추천 매물이 단독 매가가 육억 사천짜리 대지 열여섯 평, 평당 사천만 원 정도짜리가 있네요. 여기가 이제 건축허가 제한 지역으로 토지거래 허가로 묶으면서 했다는 거고요. 동네는 굉장히 낡았어요. 서울의 그 도심이죠. 용산도 이런 데가 많은데 이런 데는 어쩌든지 어떤 식으로든지 도시 재생이나 또는 재개발이 이루어져야 될 걸로 보여지는데, 자, 여러분들 그 유익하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지난 시간과 이번 시간에 두 번에 걸쳐서 어, 신당동, 신당동 하면 뭐 이제 중구 신당동 해서 어, 동대문하고 어, 신당동 쪽에 아주 서울의 핵심 중에 핵심인 도심 지역인데 굉장히 오래되고 낡은 동네죠. 또 그래서 그만큼 또 가-, 개발 가치가, 개발을 해야 되는 아, 그런 가치가 높은 곳이고 또 땅값도 만만치 않게 비싼 곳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곳에 또 잘 투자하시면 또 뭐 상당한 투자 수익을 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열심히 감상하셔가지고 또 현지 한번 나가서 살펴보시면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